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점점 수익이 커지는 좋은 아파트 6가지 핵심 역학직 공상병. 과거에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었던 바로 그 비결이 새로운 세계에서는 먹히지 않을 것이다. 뉴플랫. 교수님, 돈을 굴리기 위해서 제일 먼저 무엇부터 해야 할까요? 제일 먼저 본업을 가지시고요. 다음에는 본인의 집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 돈을 굴리는 것입니다. 돈 굴리기 가장 효과적인 것은 역시 아파트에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런데 아파트를 사도 오르는 아파트가 있고 가격이 안 오르는 아파트가 있지 않습니까? 참 좋은 질문입니다. 아파트를 샀는데 왜 제가 산 아파트의 가격은 오르지 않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심지어 외국에서 학위를 따고 국립대 경제학과 교수님께서도 이러한 질문을 하시죠. 왜 우리 아파트는 올라가지 않을까? 라고요. 먼저 좋은 아파트가 되기 위해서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6가지 세권이 겸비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역세권, 학세권, 직세권, 공세권, 상세권, 병세권입니다. 물론 이 6가지 세권이 다 있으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우리 주변의 특급 아파트라고 하여도 이처럼 6가지 세권을 다 구비한 경우는 많지가 않습니다. 이 중에서 최소한 두세 가지 정도는 적당한 아파트이고 이러한 세권이 많으면 많을수록 특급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오르는 아파트 세권을 자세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역세권입니다. 입지 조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교통입니다. 교통이 좋다 는 것은 지하철, 도로가 우수하다는 것입니다. 역세권 아파트는 세대를 불문하고 다 선호하고 좋아합니다. 따라서 매매도 강세고 전세도 강세죠. 왜? 누구나 다 이런 곳에 이사를 오기를 원하고 이런 곳에 전입하기를 원하니까요. 두 번째는 학세권입니다. 학세권은 말 그대로 학군이 좋은 곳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를 초품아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우수한 초중고등학교가 있고 인근의 학원가가 잘 형성된 그런 지역을 학세권이라고 합니다. 이런 지역의 아파트 특징은 매매, 전세가 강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직세권입니다. 직세권이란 좋은 직장이 주변에 많은 지역을 말합니다. 정부 청사가 있고 대기업, 벤처단지, 백화점, 대학병원 등이 형성이 된 곳을 의미합니다. 이런 직세권의 특징으로는 주로 젊은 층들이 많이 유입됩니다. 세종정부청사가 위치한 세종특별자치시 같은 경우 전국에서 평균 나이가 가장 젊은 도시입니다. 직세권의 특징으로 본다면 젊은 사람 유입이 많고 연봉이 높으니 월세 수요도 많이 증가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직세권 같은 경우에는 매매와 월세가 강세입니다. 네 번째는 공세권입니다. 공세권이라는 것은 아파트 주변의 공원이나 자연환경이 우수한 곳을 말합니다.
아파트 주변에 강이 있거나 산이 있거나 호수가 있지요. 이런 지역은 50대 이후 분들이 선호하십니다. 자녀들도 다 키웠거나 분가도 시켰고 그러면 이제 본인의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50대 이후의 분들은 공세권 아파트에 관심을 가지십니다. 이런 지역의 아파트는 매매 금액이 급등락을 하지 않고 꾸준히 상승합니다. 60대 이후는 2년마다 한 번씩 딴 데로 이사를 가지 않기 때문이고 전세나 월세보다는 내 집에서 실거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상세권입니다. 상세권은 아파트 주변에 백화점, 대형 할인점, 대형 쇼핑몰 등이 들어선 곳을 말합니다. 이러한 근린생활시설 옆에 있음으로써 아파트의 가치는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년층하고 신혼부부들이나 중년층들이 주로 선호하고 매매나 전세 또한 수요가 많으며 매매 가격, 전세값 또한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앞으로 대형 백화점이 들어오는 지역 주변의 아파트들을 눈여겨보세요. 지금과 같은 시기에 대형 백화점이 그냥 아무 곳이나 입점하겠습니까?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하여 들어오는 만큼 그 지역의 미래가치 또한 굉장히 좋겠지요. 여섯 번째는 병세권입니다. 병세권이라는 것은 아파트 주변에 대형 병원이나 대형 의료시설이 있는 곳을 말합니다. 먼저 대형 병원이 들어서는 자리는 교통 여건도 환경도 좋고 주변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많아서 상주 인구도 많으며 유동인구 및 유입 인구도 많은 곳에 대형 병원이 들어서는 것입니다. 대형 병원이 시골에 들어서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대형 병원이 들어선다는 이야기는 그 인근의 도로 사정, 대중교통도 좋고 주변에 신도시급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파트의 매매 가격, 전세값 또한 상승하는 경우가 많겠지요. 그러면 이제 세대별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신혼부부들은 역세권과 직세권에 중점을 두셔야 합니다. 아직 아이가 없기 때문에 직장이 가까운 곳에 자리를 잡으셔야 교통비 및 이동시간을 줄일 수 있겠지요. 중년층 경우에는 역세권과 학세권에 중점을 두셔야 합니다. 자녀가 있으면 뭐니 뭐니 해도 학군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왕이면 학교에서 가까운 곳에 집을 둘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통과 학군 쪽에 더 관심을 가지고 집을 구해야 합니다. 노년층 같은 경우는 공세권과 병세권에 중점을 두셔야 합니다. 산이나 호수공원 등 산책로가 있어 운동할 수 있고 또 이왕이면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이 가까이 있으면 응급한 경우에 치료받기가 수월할 수 있기 때문에 병원 근처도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선호하십니다. 왜 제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는 안 오를까요? 라는 질문의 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변에 지하철도 없거나 교통사정이 좋지 않거나 학교나 대형 근린생활시설, 공원 등이 없는 건 아닌지 생각해보세요. 따라서 이왕 아파트를 사신다면 이것만큼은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역학직 공상병.